미국 타임지가 선정한 세계 10대 슈퍼푸드에는 귀리, 연어, 마늘, 브로콜리, 시금치, 토마토, 녹차, 견과류, 적포도주, 그리고 블루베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중에서는 오늘 블루베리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블루베리는 어떤 효능들이 있다고 좀 알려져 있죠? 항암 효과, 또 염증을 억제하는 항염 효과, 혈관의 노화를 방지하고 기억력을 개선하고 눈의 이 망막을 보호하는 효과처럼 이런 노화로 인해서 생기는 질환들에 대해서 좋은 효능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오늘은 이와 같은 블루베리의 효능 효과를 톡톡히 보기 위해서 우리가 블루베리를 어떻게 먹으면 좋은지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정세연의 라이프 레시피 정나래입니다. 포도와 블루베리의 공통점이 뭘까요, 여러분? 둘 다 지금이 <laughs> 제철이에요. 그래서 건조나 이 냉동과일이 아니라 싱싱한 생과일을 매일 먹을 수 있는 시기가 지금이고요. 또 다른 공통점은 둘 다 이 보라색 색소 성분인 안토시아닌이 풍부하다는 거예요. 그런데 말이에요. 정말 이 크기가 포도의 반의 반의 반도 안 되는 이 작은 알갱이에 훨씬 더 많은 안토시아닌이 농축되어 있습니다. 자, 100g을 기준으로 포도는 55mg인데 반해서 이 블루베리에는 7배나 많은 386mg의 안토시아닌이 들어있어요. 이뿐만 아니라 이 안에 카로티노이드, 비타민C, 클로로겐산 같은 정말 다양한 항산화 성분들이 꽉꽉 들어차 있어서 항산화 성분이 아주 밀도 있게 농축되어 있는 가히 항산화 폭탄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아, 진짜 가까이 있으니까 못 참겠. 저 아침에 12개 먹었거든요. 하루 적정 섭취량은 한 25개에서 30개 정도 드시면 됩니다. 그런데 사실 블루베리의 건강한 효능을 누리게 하는 좋은 성분들이 어디에 있는지는 우리가 알고 먹는 게 좋겠죠. 바로 대부분 요 껍질에 있습니다. 대부분의 과일이 혈당을 올리고 살을 찌우는 당분은요, 이 안에 과육에 있는 반면에 건강에 유익한 성분들은 과육을 싸고 있는 이 껍질에 있습니다. 그래서 같은 과일이라 하더라도 껍질을 벗겨 먹느냐 또 같이 먹느냐에 따라서 이 영양소의 섭취는 하늘과 땅 차이가 돼요. 포도는 우리가 보통 알맹이만 쏙쏙 빼놓고 껍질을 버리고 먹잖아요. 근데 그렇게 먹는 것이 좋겠어요? 아니면 블루베리처럼 껍질째 통째로 먹는 것이 좋겠어요? 근데 설마 이 블루베리 껍질 벗겨 드시는 분들은 안 계시죠. 항암, 항염, 또 피부와 혈관의 노화 방지, 신경과 눈을 보호하는 이런 항산화 효능을 오롯이 누리려면은 껍질째 드셔야 도움이 됩니다. 아까 포도주로 만든 적포도주도 10대 슈퍼푸드 안에 하나였는데 역시 이 포도의 껍질이 슈퍼푸드로서 역할을 다 했다고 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껍질까지 먹게 되는 블루베리가 건강에는 유리한 점이 더 많습니다.
그런데 블루베리를 껍질째 먹으면서 농약 걱정된다는 분들 많은데요. 농약을 치는 블루베리도 있겠지만 다행히도 블루베리는 농약을 안 해도 될 만큼 자생력이 강해서 무농약으로 재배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염려가 된다면은 외국산보다는 국내산으로 구입해서 드시고요. 그리고 이제 국내산 중에서도 이렇게 무농약 인증 마크가 있는 것이 있어요. 이 마크를 확인하시고 구입하시면 됩니다. 간혹 블루베리 껍질에 이렇게 분가루처럼 덮인 과분 있잖아요. 이거를 농약 성분이라고 잘못 알고 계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절대 그렇지가 않고요. 이 블루베리에 있는 흰색 과분이 코팅되어 있을수록 오히려 더 친환경이라는 징표예요. 이 과분은요, 농약도 아니고 당분도 아니고 블루베리가 박테리아나 오염물질로부터 스스로를 보호하고 또 정화하기 위해서 생성한 지방조 화합물이기 때문에 블루베리를 구입할 때에는 이렇게 흰색 과분이 적절하게 도포되어 있는 블루베리를 구입해서 드시는 게 좋고요. 농약을 치거나 땅에서 막 굴렀거나 오래되면은 이 과분이 벗겨지기 때문에 이 흰 가루가 없이 반질반질한 블루베리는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세척 방법에 있어서도 농약 걱정하면서 하나하나 빡빡 씻지 말고 그냥 표면에 있을지 모르는 흙이나 불순물만 이제 털어낸다는 그런 느낌으로 흐르는 물에 이렇게 살살살살 씻어주시면 됩니다. 이때 베이킹 파우더나 아니면 과일 세척 전용 파우더를 살짝 뿌려서 세척하셔도 좋고요. 블루베리는 굉장히 무르는 과일이기 때문에 물에 굉장히 약하고 또 이 안토시아닌 성분은 수용성이기 때문에 사과나 다른 이제 핵과류 과일처럼 물에 오래 담갔다가 건져 먹으면 항산화 효능이 떨어집니다. 또한 가장 싱싱할 때 섭취해야 항산화 효능도 좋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블루베리는 바나나나 키위 같은 후숙 과일이 아니라 다 익은 후에 수확해서 먹는 과일이기 때문에 보관하는 과정에서 금방 시들거나 또 무르면서 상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구입하고 난 후에는 세척해서 물기를 털어낸 다음에 반드시 냉장 보관하셔야 하고요. 이렇게 하면 한 일주일 정도는 싱싱하게 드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 이상의 기간을 두고 먹는다고 하면은 한 번 먹을 만큼만 소분해서 꼭 냉동 보관하셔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블루베리는 열매만 즐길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블루베리 잎도 끓여서 차로 마시면 아주 훌륭한 항산화 차가 되는데요. 이 블루베리 열매와 블루베리 잎 중에서 어떤 것이 더 항산화력이 좋을까요? 블루베리 열매만 좋은 줄 알았는데 블루베리 잎이 열매의 항산화 효능을 능가한다는 놀라운 사실. 그래서 오늘 잎도 따로 준비해 보았어요.
너무 이쁘죠? 보통 가을에 블루베리 잎이 이렇게 단풍이 들었을 때 따서 세척하고 살짝 찐 후에 다시 덮어서 이 블루베리 잎차를 만들면 되는데요. 집에서 혹시 블루베리 키우는 분들 있다면 올 가을에는 잎도 버리지 말고 이렇게 차로 만들어서 드세요. 블루베리 잎은요, 열매보다 안토시아닌 함량도 높고요, 또 클로로겐산 함량도 높은데, 이 때문에 품종에 따라서 좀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항산화 효과가 열매보다 20배에서 30배 높게 나타나기도 합니다. 이게 블루베리 잎차인데요. 색이 아주 노랗게 우러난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맛은 블루베리 열매와는 달리 되게 구수한 맛이 나는 것이 특징이에요. 아주 맛있습니다. 어떻게 끓이냐면은 끓는 물 1리터에 아까 보여드린 잎 있잖아요. 이걸 한 2에서 5g 정도 넣고 10분간 끓인 후에 식히면서 더 우려내서 드시면 됩니다. 블루베리 열매는 가격이 다소 비싸서 좀 부담스러운 반면에 이 블루베리 잎차는 부담스럽지 않은 가격으로 좀 편안하게 드실 수가 있기 때문에 가성비가 참 좋습니다. 인터넷에서 블루베리 잎차 이렇게 이제 검색을 하시면은 굉장히 쉽게 제품을 구입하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 블루베리가 몸에 좋다고 그냥 막 드시면 안 되고요. 이런 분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간혹 이 블루베리 안에 이 살리실산 성분에 알러지가 있는 분들이 있어요. 이 살리실산 성분에 민감하게 반응을 해서 블루베리를 먹으면은 입술이 붓거나 막 간지럽고 또 복통 설사가 있다면 블루베리 섭취는 당장 중단하셔야 합니다. 또 몸에 좋다고 과잉 섭취하는 경우에도 부작용이 있을 수 있습니다. 블루베리에는 혈액을 묽게 하는 비타민 K 성분이 풍부하기 때문에 심장질환이나 뇌혈관 질환 등으로 인해서 혈전 용해제를 복용 중이신 분들은 과잉 섭취에 주의가 필요하고요. 또 사람에 따라서는 혈당을 일시적으로 낮추는 효과도 있기 때문에 당뇨가 있는 분들은 블루베리를 과잉 섭취했을 때 저혈당이 발생하는 경우도 있어요. 보통 그냥 블루베리 이런 생과보다는 블루베리를 농축한 주스라든지 블루베리로 만든 그런 보조제 같은 블루베리 성분이 농축된 형태를 복용했을 경우에 특히 더 이런 부작용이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지금 제철 블루베리 꼭 추천드리고 싶은 분은요, 이 영상을 보고 있는데 막 노안 때문에 뭔가 눈이 침침한 분들, 피부 노화가 느껴지고 또 혈관의 노화가 걱정되는 분들, 또 여기저기 자꾸 염증이 잘 생기는 분들께 모두 추천드립니다. 여러분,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나요? 올해도 정라레와 함께 건강 잘 챙기셨으면 하고요. 저는 다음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뵐게요.